재난에 안전한 나라, 행복한 국민을 위한 스마트한 정책이 실시됩니다. 첫째, 119 영상신고 서비스가 실시됩니다. 기존의 음성신고뿐만 아니라 문자와 스마트폰에서의 영상신고까지 가능하게 됩니다. 음성으로 자신의 상태와 위치를 말할 수 없는 경우에도 스마트폰 앱 서비스인 119 신고 앱을 통해 GPS나 와이파이로 신고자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여 신속한 구조 구급 서비스로 응급환자 소생률이 향상됩니다. 둘째, 119 단 한 번의 신고로 응급환자 질병 상담에서 처치, 이송 및 의료 지도까지 소생률을 높일 수 있는 119 구급이송 정보공유 시스템을 구축합니다. 이는 응급환자 이송 도중 구급차 내에 설치되어 있는 구급 단말기로 가장 적합한 병원을 안내받고 의사의 실시간 의료 지도를 통해 환자 상태에 알맞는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셋째, 흩어져 있는 재난안전 정보를 한 곳에서 통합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각 기관별로 따로 운영 중이던 스마트폰용 앱을 공동 플랫폼인 재난안전정보 포털 앱 하나로 통합 관리하여 부처 간 중복 투자 방지로 예산 낭비를 줄이고 모든 재난안전 정보를 공개, 공유, 융합함으로써 신속한 대국민 맞춤형 서비스가 가능해집니다. 넷째, 피해 주민은 세제 감면 등 간접 지원을 한 곳에서 한 번에 지원받게 됩니다. 피해 발생 시 피해 주민이 여러 기관을 방문하지 않고 시, 군, 구청 또는 읍, 면, 동사무소에 피해 신고만 하면 관련 기관 간의 행정 처리만으로 세제 감면 등 모든 간접 지원을 원스톱으로 제공받게 되어 피해 주민의 불편이 최소화됩니다. 다섯째, 국가방재 자원의 공동 활용 체계를 구축합니다. 각 부처별로 따로 관리되어 왔던 방재 자원들이 국가방재자원 통합관리 시스템에 의해 하나로 통합 관리되어 재난 유형별로 필요한 장비, 인력, 자재 등을 적시에 활용할 수 있는 맞춤형 자동 지원으로 신속하고 원활한 수습 활동이 가능해집니다. 재난에 안전한 나라, 행복한 국민, 소방방재청이 함께합니다.